아, 가드 안 됐네. 대검아, 진짜 올킬한다는 마인드로 하자. 지금 판부터 진짜 D가 없어서 이게 1대2가 됐으면 몰랐는데, 아, 이거 0대3이면 진짜 올킬 마인드로 해야 돼. 매판 매판 올킬 마인드로 해야 돼. 와, 이걸 또 하네. 와, 터졌다. 와, 이거에 맞춰서 또 마인 깔 거라서. 실수. 레이브. 레이브 아니고 아웃백? 아, 아깝다, 아깝다. 갈증 키고요. 러스트 중초는 안 돼. 잡기 무적으로 벌써 안 맞아요. 이거 스컬링도 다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됐다! 이게 봉상역 되네. 끝자락에 딱 걸렸네요. 이거 러스트, 그쵸. 레이징 퓨리. 아! 이거 역전해. 야, 이거 역전해. 이거 역전하네. 야, 씨. 어? 불굴의 의지가 없었나? 나이스 어퍼 됐죠? 이거 죽일 수도 있지 않나? 이거 빠르게 뒷 뺀다면? 아웃백 있다면? 아, 폭주랑 갈증이 없구나. 폭주랑 갈증이 없다. 그냥 천천히 한다는 생각으로 하네요. 천천히. 아, 이면 뒤집기 버텼죠? 열파참 잡나? 나이스. 이거 생원 오기 전에 압박. 생명 원천 키거든요. 됐다. 레이버 중초 퀵스 쓰게 만들었죠. 중초가 아니고 퀵자, 퀵자. 아웃백 미리 깔겠다. 미리 깔아서 확정타로 대검아. 아, 잘했다, 잘했다. 역전 가다, 진짜 역전 가자. 이거 할 수 있다. 우리 충분히 그림 그려볼 수 있다고 생각해.
퀵잡 되죠 이거? 진공참으로 쿨 타임 뻐겨주는 거예요. 러스트 쿨 타임. 불소 이후에 그쵸! Windmill 들어올 거 정확하게 예상했다 방금. 구속으로 몰아줍니다. 최대한 천천히 콤보하죠. 이게 폭주랑 갈증이 지금 쿨 타임이라서 그냥 천천히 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레이브 확정으로 맞추고 불소. 야, 이렇게 압박하네. 야, 이게 리뉴얼된 버서커가 일부러 이제 내려서 레이브 맞게 하고 불소 확정으로 들어가게끔. 스핏파이어가 가두리 하는 거 마냥 버서커만의 이제 스킬로. 야, 이건 나이스. 열파전 잡았죠? 어? 불소? 어, 레이징 퓨리로 이거 중초했어요. 레이징 퓨리로. 설마 이거, 아니 이거 죽겠는데? 허먹기 못쓰게. 와, 대검아 이걸, 아니 레이징 퓨리 아나리 맞게 중초했어. 이거 뭐야? 아니.